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4년 12월 16일 금요일 주말장 골드 실버 시황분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뉴욕장, 오늘 아침에 아시아시장 골드 실버 동반 상승을 했습니다. 어제 이제 전체적인 뭐 흐름은 아시아 시장 오후 그 런던장 들었을 때부터 상승을 했죠. 그러고 나서 뉴욕장이 살짝 꺾이기도 했습니다만은 상승 흐름을 어느 정도 끌고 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오늘까지 좀 조정을 받지 않겠냐라고 예상을 했는데 오히려 어제 런던장부터 상승을 해서 오히려 지금 2000불대를 돌파를 했습니다. 제가 어제도 방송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골드는 빠르게 지금 2000불대를 돌파를 해야 된다. 그래야 금리 인하가 발생되고 여러가지 요인이 했을 때에 상승 흐름을 제대로 받을 수 있다. 1900불대에서는 그 상승 흐름을 받기 좀 어렵다, 그런 말씀드렸죠. 어쨌든 어제 2000불대를 돌파를 했고 지금도 2000불대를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골드 시장은 상당히 좋은 그림을 그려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어제 자산시장 전반적으로 보면 뭐 상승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증시도 어제 상승을 했었고, 대신에 이제 달러 인덱스가 좀 빠졌고 국채 수익률은 거의 뭐 보합으로 흘러갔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국제 시세, 국내 시세 한번 점검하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드입니다. 1트로이 온스당 지금 현재 2004불 24센트가 지금 현재 국제 시세가 형성되어 있고, 1g당 64불 44센트, 1kg당 64,437불 76센트가 지금 현재 골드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33만 6천원, 팔 때가 33만 2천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1kg 골드바 소비자 가격은 9,783만 6천원, 9,783만 6천원에 1kg 골드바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3일장 보시면 뭐 어제 런던장 들어오면서 이제 상승했고, 뉴욕장에서 한번 꺾였지만 다시 상승해서 지금 상승 흐름을 끌고 가고 있다. 자, 가장 큰 거는 어제 이제 달러 인덱스가 무너졌죠. 뭐 달러 인덱스 반등이 있듯이 역시 뉴욕장에서 골드도 이제 반등이 있었죠.
그렇지만 뭐 지금 달러가 고개를 드는 부분은 아니고 뭐 어쨌든 하락 흐름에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아침에 지금 현재 104.26입니다. 뭐 어제와 거의 이제 아침에 밥은 어제 보고 어제보다 상당히 빠졌지만 흐름은 약간 하락세에서 지금 보합으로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미 국채 10년물 국채 수익률도 4.256, 어제가 4.234입니다. 소폭 조금 올랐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거의 보합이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결과적으로는 어제 달러가 이 흐름을 꺾이면서 골드는 반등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원달러 환율이 1332원, 어제보다 1원 올랐습니다. 뭐 거의 환율이 보합으로 흘러갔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비트코인이 오늘 아침에 51,941불, 52,000불을 이 사이에 두고 지금 등락을 하고 있다. 52,000불대가 지금 흐름이 유지가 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뭐 이더도 2836불로 어제와 거의 뭐 흐름 비슷하게 가는데, 오늘 아침에 지금 이더리움이 조금 반등을 하는 그런 그림은 보여집니다. 그래서 비트가 지금 이게 일봉을 가지고 보면 3일 동안 지금 52,000불대 전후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우행보를 한다 이런 얘기죠. 비트코인이 상승해서 우행보 2, 3일 정도가 지나면 알트코인들이 또 동반 상승을 합니다. 맨 먼저 상승하는 게 이더리움인데, 오늘 아침에 지금 이더리움 상승을 하는 거 보면 오늘 알트코인이 이 주말에는 좀 상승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인 뭐 시장은 어제 미 증시도 상승을 했고, 지금 골드 실버도 상승했고, 코인 시장도 상승을 했고, 어제는 자산 시장이 상승을 했다. 그럼 왜 그랬느냐? 지금 이제 자산 시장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 자체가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하게 되면 지금 금리 인하죠. 자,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는 그런 여건 환경이 조성이 되면 금리 인하를 빠르게 할 수도 있겠죠. 가장 큰 것이 지금 현재 노동시장과 소비시장입니다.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이고, 뭐 어쨌든 뭐 1월달 인플레이션은 예상보다 높게 나와서 흐름상으로는 안 좋지만, 뭐 연준 위원들이 어제 그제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일시적인 현상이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했고, 또 보도는 많이 안 됐지만 가중치 적용이 이번에 완전히 바뀌면서 흐름이 약간 예상, 어느 한 기간도 이렇게 예상 못 알아맞히는 그런 부분을 했으니까 당연하다고 보고, 그러면서 지금 현재 가장 중요한 게 금리 인하를 하기 위해서는 어떤 여건이 조성돼야 되느냐. 첫 번째, 소비시장이 지금 이제 더 떨어져야 되고 자산시장도 조금 다운돼야 되고 그 다음에 노동시장도 조금 더 위축이 돼야 되는 이 세 가지가 어느 정도 결과가 도달해야 금리 인하를 빠르게 할 수 있는데, 어제 1월 달에 소매 판매가 0.8%를 하락을 했습니다. 최근 들어서 가장 소비시장이 크게 위축되는 그런 결과가 나왔죠. 그러면서 어제 증시는 오히려 환호를 했습니다. 자산시장은 이렇게 되면 지금 미국 경기가 조금 하강 국면으로 돌아서면 금리 인하는 빨리 올 것이다. 이런 부분에서 어제 자산시장 오히려 반등을 했다. 그 다음에 어제 주간 실업보험 청구 건수가 21만 2천 건으로 하는데 22만 몇 건이었어요. 소폭 하회를 했지만 21만 건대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 부분도 높은 수치다. 예상보다 하회지만 높은 수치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결과적으로 어제 노동시장과 소비시장이 상당히 이 결과가 금리 인하를 목표로 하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다. 이런 것이 이제 어제 중요한 포인트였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자, 어제 또 하나가 아틀란타 연방은행에서 미국이 작년 4, 4분기 GDP를 3.4%에서 2.9%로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상당히 큰 폭으로 했죠. 0.5% 정도가 빠졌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미국이 잘못하면 경기 침체 오는 거 아이가? 조금 둔화되는 어떤 형태가 아닌가, 이러한 이제 우려가 나오면서 어제 자산시장은 이러면 금리 인하가 빨라지겠다, 이런 결론을 낸 거죠. 뭐 그런 분위기가 어제 자산시장의 전반적인 상승세를 끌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영국의 GDP가 4, 4분기 GDP가 0.3% 감소를 했다, 이렇게 지금 발표를 했는데 기술적 침체에 진입했다, 뭐 이런 어떤 표현을 했습니다. 영국도 빨리 좀 좋아졌으면 좋겠다. 일본 역시도 4, 4분기 GDP가 0.4% 감소했다. 그러면서 세계 경제 순위가 3위에서 4위로 독일한테 밀려났다, 뭐 이런 보도가 나왔죠. 그래서 지금 일본도 요즘 이 한국에서도 여행 많이 가고 뭐 하는데 지금 엔화 때문에 경제가 상당히 잘 돌아간다. 중국은 지금 뭐 울상이 초상집이고 일본은 잔치집이다 이러는데 결과적으로 4, 4분기 실적은 안 좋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뭐 여러 가지 이제 흐름상에 봐보면 자산시장은 결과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금리 인하에 어느 정도 각이 오느냐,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는 여건이 조성되느냐 굉장히 중요하고요. 결과적으로는 지금 뭐 중동의 지역 리스크, 이번에 또 상원 의원에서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 예산을 어느 정도 이제 지원해 주는 걸로 상원에 통과됐기 때문에 뭐 오히려 지금 이제 러시아에서 휴전 얘기가 나오고 있죠. 예. 이 무기 공급을 이 지원을 안 해줄 것 같다가 상원 의원에서 예산이 통과되고 나니까 바로 러시아에서 이제 휴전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뭐 여러 가지 그런 내용들이 지금 함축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외적인 여건이 지금 현재 어떻게 보면 인플레이션도 불안한 요인이지만 대외적인 여건도 상당한 불안 요인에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빨리 결론이 나면서 지금 금리 인하도 과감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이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 예, 이렇게 보여주고, 어제 자산시장이 동반 상승했던 가장 큰 원인이 일단은 소비시장이 지금 현재 위축되고 있고 노동시장도 그런 어떤 그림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금리 인하 쪽을 빨리 앞당길 수 있는 지표로 방향이 맞아지면서 오히려 자산시장은 어제 상당히 열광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오늘 뭐 특별한 내용은 없는데 사실 어제 제가 방송할 때도 그랬는데 당분간 좀 바닥 다지기를 하지 않겠나, 오늘 정도까지 그런 가능성이 많지 않겠나 이렇게 봤는데, 다행스럽게도 어제 런던장부터 상승을 해서 골드는 2000불대를 지금 돌파를 했습니다. 실버도 23불대를 터치를 하고 지금 살짝 빠진 상황인데 어쨌든 나쁘진 않습니다. 단지 지금 상황으로 보면 이제 매수 타이밍은 아니고요. 오늘 전반적인 시장 이번 주 마감을 잘 하셔가지고 또 다음 주를 잘 대비하는 그런 한 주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뭐 흐름은 나쁘지 않은데 이런 장에서는 어중간합니다. 매수 매도를 하기는 좀 어중간하기 때문에 시황을 잘 지켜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뭐 전체적인 주말 시장은 좀 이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또 많다 이렇게 보여지고, 달러가 여기서 조금 더 무너진다면 실버는 23불 돌파할 가능성이 많고, 골드 역시도 지금 현재 2010불대도 터치 가능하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지금 흐름상 봐보면 어제 달러가 조금 빠졌기 때문에 그 대신에 국채는 살아있거든요. 지금 국채는 오히려 어제보다 소폭 상승했습니다. 소폭 상승했기 때문에 뭐 크게 반등할 내용은 없을 것 같다. 이렇게 보입니다. 참고하시고 잘 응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2024년 2월 16일 금요일 주말장 시황분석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뭐 최근 들어서 이제 골드 부분에도 자꾸 매스컴이나 이런 데 봐보면 특히 이런 얘기 안 하겠습니다. 또 유통하시는 분들한테 또 내용이 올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은 골드를 매수할 타이밍은 절대 아닙니다. 지금 현재 매수를 해서 금리 인하를 하더라도 올해 안에 한 10% 정도는 상승하겠지만 그 상승했다가 바로 빠집니다. 그러니까 어설프게 손을 댔다가는 완전히 들어 얹히는, 빼도 박도 못한 이런 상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내용에 나는 사고 싶다 하면 상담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참고하시고 잘 응대하시기 바랍니다. 자, 주말 시장 잘 보내시고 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월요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